때문에 거기에 있는 세무조정을 가급적 다 외우셔야 됩니다. 자, 일단은 1번 조세에서요. 거기 표 보시면 아래에 1번 원칙 송금해놓고 오른쪽에 당기손금 보이세요, 여러분들? 그 당기손금은 가로치고 아래에다가 비용이라고 적어주면 돼요. 자, 우리 시험에 또 나오는 게 여러분 뭐 재산세하고 자동차세야 우리 여태까지 배웠으니까 비용이라고. 자, 거기에 밑줄 좀 종류 중에서 주민세, 균등분, 재산분, 종업원분 밑주시고. 그러니까 주민세는 여러분들 그 지역에 사신다는 이유만으로 내는 것도 있고요. 사업장이 거기에 있으니까 내는 세금이 주민세예요. 그러니까 주민세는 뭔가 잘못해서 내는 세금 아니니까 비용입니다. 외워주시고. 자, 그 다음에 거기 종합부동산세 내주시고, 종부세. 우리가 종부세 내시는 분이 계신다라고 하면 그분하고 친하게 지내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14억. 네, 집이 14억 넘어가면 맞거든요. 얼마나 아름다운 분이에요, 그죠? <laughs> 자, 그 다음에, 그, 아래 보시면 미래손금 보이세요? 미래손금? 미래손금은 가로 안에 자산 밑주시면 돼요, 자산. 오른쪽에 취득세 밑줄 치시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 예외의 손금불산입 있죠, 여러분들. 예, 그 손금불산입에서요, 동그라미 1번 전부 다 밑줄입니다. 법인세 및 지방소득세, 법인분, 농어촌 특별세 밑줄 치시고요. 자, 오른쪽에 소득처분 기타 사유출 보이세요, 여러분들? 소득처분 기타 사유출까지 밑줄 치시고. 자, 그 다음에 아래에 동그라미 2번 간접세 보이시죠? 그 간접세 중에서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에 밑줄 치시고, 네, 거기에다가 여러분 매입세 공제라고 적어주시는 게 맞겠죠? 부가가치세 매입세 밑줄 치신 거에다가 공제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공제. 그래서 부가가치세 매입세 공제 얘기합니다. 그럼 오른쪽 소득처분에 유보에 밑줄 치셔야죠? 회사가 비용 처리했는데 세법은 자산이니까 유보. 자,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징벌효과 있죠, 여러분들. 징벌효과에서 가산세 밑줄 치시고, 가산세도 세금이거든요. 오른쪽에 소득처분 기타 사유출에 밑줄 치시고, 국가한테 귀속된 거니까. 아래는 했죠, 여러분? 밑줄 쳤었죠? 넘어가고요. 자, 그 다음에 100페이지. 자, 100페이지에 맨 위에 2번 공과금이고요. 자, 가로 1번 원칙의 손금 있죠? 그 손금에다가 비용이라고 적어주시면 돼요.
자, 그리고 송금 옆에 교통유발 부담금부터 환경개선 부담금까지 밑줄입니다. 자, 교통유발 부담금, 폐기물 처리 부담금, 환경개선 부담금 나오면 얘는 비용입니다. 비용. 자, 반면에 그 아래 보시면 혹시 개발부담금, 재건축 부담금 보이세요, 여러분들? 밑줄. 개발부담금, 재건축 부담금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띄어서 오른쪽에 자산에 밑줄, 자산. 요거는 자산입니다, 여러분. 토지 재개발, 건물 재건축이니까요. 자, 됐고요. 그 다음에 중간쯤 보시면 가로 2번 예외 있을 거예요. 예외. 예외 손금불산이 보이시죠? 자, 거기에서 동그라미 2번 쪽에요. 그 가로 안에 보시면 폐수 배출 부담금 보이시나요, 여러분들? 자, 폐수 배출 부담금 밑줄 치시고, 뭐 거기에다 여러분들 기타 사유출이라고 적으시면 되죠. 기타 사유출? 국가한테 되는 거니까. 그래서 폐수 배출 부담금에다가는 기타 사유출이라고 적어주시고, 자, 그 다음에 3번은 아예 제목의 밑줄입니다. 벌금, 과료, 과태료 및 강제징수비. 여러분 그런 거 있죠? 강제징수비 듣고 버리세요. 뭐냐면 여러분들이 세금을 체납하시잖아요. 체납하시는데 안 내시면 국가에서 빨간 딱지 붙이죠. 세무서에서요. 그 압류라고 불러요. 근데 압류까지 했는데 여러분이 세금 안 내셔요. 그러면 그거를 가지고 갑니다. 가지고 가서 국가 팔아버려요. 알죠? 그럼 우리가 체납 처분한다라고 하거든요. 그럼 체납 처분을 하게 되면 여러분 각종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맞죠? 그거 여러분들한테 부담시켜버려요. 체납자한테. 국가가 왜 내? 체납자한테 세금 걷기 위해서 한 거니까 체납자가 냅니다. 맞죠? 그것도 우리가 강제징수비예요. 당연히 손금 불산입이 체납한 놈이니까. 네, 그리고 방금 밑줄 친 거에다가는 기타 사유출이라고 적으시면 되겠죠? 벌금, 과료, 과태료 및 강제징수비에다가 기타 사유출이라고 적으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101페이지. 자, 맨 위에 벌금 등의 사례 있죠? 자, 벌금 등의 사례에서요. 자, 왼쪽 칸에 벌금 등에 해당하는 것 있죠, 여러분들. 자, 벌금 등에 해당에 밑주시고, 벌금 등에 해당 밑주시고. 자, 동그라미 1번은 끝에 벌과금 밑주시고, 벌과금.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도 끝에 벌과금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 가산금 밑줄 치시고 두 번째 줄에, 그 다음에 동그라미 4번도 가로 안에 가산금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5번 벌금 밑줄 치시고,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 표의 제목에 벌금 등에 해당하지 않는 거 있죠? 제목에 밑줄, 벌금 등에 해당하지 않는 것 밑줄 치시고, 거기에다가 비용이라고 해서 비용. 얘는 비용을 인정해 세법에서. 아시죠? 자, 동그라미 1번에 지체 밑줄 치고 지체. 그 다음에 동그라미 2번은 연체 밑줄 치시고 연체. 그 다음에 동그라미 3번은 연체 가산금에 밑줄 치시고, 얘는 연체가 앞에 있으니까 예, 비용을 인정해준다 아셨죠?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자, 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 여기 화면 좀 보실게요. 자, 교재 어디로 좀 가주시냐면 440 몇 페이지죠? 네, 449페이지입니다. 자, 449페이지. 자, 거기 제6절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라고 있죠, 여러분들. 자, 지금 우리가 할 실기가 첫 번째가 얘거든요. 근데 제가 어떻게 하냐면, 이제 여러분들 내일 이제 기출문제 오시잖아요. 기출문제 오시면, 우리 이제 그 기출문제 교재에 있는 회차를 제가 적어드릴 거예요. 몇 회차, 몇 회차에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 같은 게 나왔는지 적어드릴 거거든요. 그거 맞아요? 이거 해야 되는데? 어? <laughs> 어떻게? 예. 저번에 했던 거예요, 했던 거. 다시, 어떻게 하죠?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거는 9회분 기출문제 그 합격률 낮은 거여가지고. 예. <laughs> 어떡하냐? 자, 일단 좀 적어주세요. 그 445페이지 제6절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에다가 회차 5개 불러드릴 거거든요. 적어주시면 돼요. 거기다 적어주시면 돼요. 맨 위에 제6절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에다가 거기다가 자, 82. 제가 앞으로 80, 숫자 불러드리면 82회차 그 뜻입니다. 82, 그 다음에 85, 그 다음에 90, 그 다음에 92, 그 다음에 98. 다시 한번 82, 85, 90, 92, 98. 됐죠? 요렇게고요. 그리고 어떻게 일단 할 거냐면 저랑 그 아래에 있는 예제 따라하기 저랑 같이 풀고요. 오늘은 일단 기출문제가 교재가 없으시니까 여러분들한테 98회차는 여러분들이 풀어보세요 라고 할 거예요, 오늘. 알죠? 그리고 내일부터는 이제 숙제로 낼 겁니다. 숙제로. 알죠? 기출문제집 있으셔야 되니까 숙제 낼 거고요. 자, 여기 보실게요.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는 쉬워요. 솔직히 말씀드리기 제일 쉽습니다, 난이도가. 자, 보시면 어떻게 하시면 되냐? 자, 보시죠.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뭐야? 이렇게 하시면 돼요. 왜 이거 없지? 네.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죄송합니다. 왜 안 나왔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불러오기라는 걸 누르시면 돼요. 불러오기 하면 회사가 세금과 공과라는 비용 처리한 거 다 불러옵니다. 컴퓨터가 일단 암기해 주셔야 돼요. 그렇죠? 불러오기를 누르시면 이게 떠요, 이렇게. 불러오기 누르시면 그 회사가 세금과 공과라는 비용 처리한 계정 과목을 몇 월 며칠부터 몇 월 며칠까지 자료를 불러올 거냐. 당연히 우리 세무중 단기과 하는 거니까 1월 1일부터 12월 31일을 세팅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확인을 누르시는 거예요. 이거 외워주시면 돼요. 확인을 누르시면 컴퓨터가 회사가 세금과 공과로 처리한 걸 다 불러와요. 그죠? 불러옵니다. 자, 그럼 이렇게 다 불러옵니다. 알죠? 근데 주의하실 게 뭐냐면, 자, 여기 보실게요, 여기. 자, 생각해보세요. 회사가 비용 처리했는데 손금 산입이 있을까요? 손금 산입이라는 세무적은 안 나옵니다, 당연히. 회사가 비용 처리했는데 세법에서 야, 손금 산입해! 이런 말은 있을 수가 없어요. 당연히 그래서 손금 불산입 표시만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손금 불산입은 세 개죠. 뭐냐면 플러스 유보, 기타 사유출 이렇게 했죠? 그래서 얘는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이 거래 내용을 보시는 거예요. 여기 보실게요. 여기 특히 제가 좀 크게 띄워가지고 몇 개 보여드리면 여기 거래 내용에서 여러분 보시고, 자, 이 회사가 산재보험료 있죠, 여기. 산재보험료를 회사가 왜 이래고. 자, 산재보험료를 회사가 비용 처리했대요. 요건 비용일까요? 손금 불산입일까요?
비용 맞겠죠, 여러분들. 그럼 얘는 손금불산입 표시를 건드리시면 아닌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거래 내용을 보시고 얘가 손금, 비용이 맞으면 손금불산입 표시는 안 하시는 거고요. 이해되세요? 근데 만약에 자산이나 얘가 사유출이다라고 하면 여기에 손금불산입 표시를 하셔야 되는 거죠. 이해되세요? 그래서 대표적인 게 뭐냐? 여기 보이시면 여기 있죠, 여기. 제가 여기. 토지에 대한 개발부담금. 보이세요? 이건 자산이니까 손금불산입 유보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이런 거, 어디 있냐? 여기, 가산세. 이런 것들. 그러니까 내용을 보고 여러분들이, 아, 이거는 손금불산입이네 하는 건 손금불산 표시해야 되지만, 내용을 보시고, 산재보험료 낼 건 낸 거잖아. 이건 손금이니까 손금불산입 아니네? 이거 여러분 판단하셔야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이해되시겠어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냐면, 다시, 여기 있어요. 번호가. 손금불산입 표시를 해당란을 클릭하면은요, 메시지 박스가 떠요. 항상 뭔가 내가 해야 될 게 안 뜨면 메시지 박스를 무조건 보시면 돼요. 그럼 여기에 1번 손금불산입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손금불산입에 해당되는 건 1 누르시면 되는 거예요. 해당 란마다. 어떻게 하는지는 저랑 또 설명할 거예요. 하시고, 그래서 우리가 손금불산입 쪽에 유보, 사유출, 기타에 해당되는 건 1번 손금불산입을 하나하나씩 클릭하시는 겁니다. 아시죠? 손금에 해당되는 거 클릭하시면 안 되는 거 1번을. 오케이? 이렇게 하시고. 자, 그리고 여기 대부분 여기 손금 산입은 없으니까 다 여기다 입금 산입 및 손금불산입 보이시나요? 여기가 가산조정이죠? 네, 보이세요? 여기에다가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자산 부채는 건 by 건으로 세무조정을 다 하셔야 됩니다. 그 말은 뭐냐면 만약에 여기에서 손금불산입이 6개 나왔어요. 그럼 6개를 세무조정 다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알죠? 어떻게 입력하는지는 곧 할 거예요, 저랑. 아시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 우리 교재에 있는 백데이터를 좀 받아줘야 돼요. 자, 교재에 있는 백데이터는 도서출판 어울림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검색해 주시면 돼요. 도서출판 어울림. 이렇게 검색해 주시면 됩니다. 네, 검색 부탁드립니다.
혹시 여러분들 이런 화면 뜨시나요? 이게 도서출판 어울림 사이트거든요. 컴퓨터 안 깨지세요?
컴퓨터가 좀
이상해요?
네.
어떤 게요? 화면?
화면도 안 되고 이것도 눌러도 안 나와.
그러네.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1, 2, 3, 4. 네 번째죠? 네 번째. 네, 말씀드려볼게요. 도서출판 어울림 이라고 해주시면 돼요. 그렇죠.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어디를 들어가 주시면 되냐면 9시 방향에 백데이터 다운로드라고 마우스 모양으로 되어 있는 거 있을 겁니다. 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자, 클릭해 주시고 여기에서 어떤 거냐면 2페이지를 좀 클릭해 주세요. 2페이지. 2페이지 갑니다. 두 개 받아주셔야 돼요. 제가 앞으로 이렇게 표현할게요. 우리 지금 가지고 있는 교재를 일반 교재라고 할게요. 일반 교재. 그리고 기출문제 교재는 제가 기출문제 교재라고 하겠습니다. 일반 교재하고 기출문제 백데이터 둘 다 받아야 돼요. 그래서 2페이지 클릭하시고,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받아주실 게 이 두 놈입니다. 이 두 놈. 얘랑 얘입니다. 342번이랑 340번 이렇게 두 가지를 받아주시면 돼요. 근데 가급적이면 요거 받아주셔야 됩니다. 자, 일단 342번 여기에서요. 가급적이면 zip 파일은 내가 별도로 또 그 압축 파일을 또 해당 폴더에다 다시 집어넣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요 EXE를 받으시는 거 권장드려요. 알죠? 위에 있는 거. 자, 요거 받고 일단 EXE.
혹시라도 메시지가 이런 메시지 뜨시면, 아이고, 저처럼 혹시라도 댁에 가시면 이런 메시지 뜨실 수 있어요. 윈도우 10이면은요. 그럴 때는 여기 추가 정보 클릭하시면 돼요. 추가 정보 클릭하면 실행 뜰 겁니다. 아셨죠? 그래서 추가 정보 누르면 이렇게 실행이라고 뜨죠. 이렇게 강제적으로 하셔야 돼요. 아셨죠? 댁에서 혹시라도 연습하실 분들은 실행 누르시고. 근데 혹시라도 이런 메시지 뜨시잖아요, 여러분들. 이런 메시지. 혹시라도 이런 메시지 뜨시면 여기 체크박스에 체크하시고 예 하시면 됩니다. 체크박스에 체크하시고 예. 혹시 안 되시는 분 계세요? 없으시죠? 안 되시면 말씀해 주세요, 저한테. 돼요? 잠깐만요. 아이고, 이거 좀 갈게요. 네, 뭐냐면 두 번째. 우리가 지금은 기출문제집 받은 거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받으실 게 여기 340번 법인조정예입니다. 예. 얘도 똑같이 EXE.
얘 누르셔서 다 푸셨나요? 혹시 못 푸신 분 계세요? 자, 그러면 나갈게요. 자, 나오시고. 자, 나오시고, 이제 교육용 프로그램 우리 세무사랑 요놈시키 있죠, 여기. 예, 얘 더블 클릭 해주시고요. 네, 더블 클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종목 선택은 세무 1급으로 세팅 좀 부탁드려요. 여기 세무 1급으로 세팅 좀. 그리고 꼭 회사를 생성해야 됩니다. 여기 회사 등록 누르시고, 맨 위에 있는 회사 코드 재생성을 꼭 눌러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요거까지 하면 이제 회사가 여기에 실제로 댁에 계시면 여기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지금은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다 보니까 여기 회사가 좀 많아요. 자, 되셨죠? 자, 닫고. 자, 교재 449페이지. 자, 교재 449페이지고요. 자, 449페이지에 예제 따라하기를 저랑 같이 하실 거예요. 자, 449페이지 예제 따라하기. 아, 아닌데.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거기 보니까 회사, 주식회사 무궁이라고 돼 있죠, 여러분들. 자, 무궁 불러올게요. 여기 요거 눌러주시면 돼요. 말풍선. 자, 누르시고 무궁. 네, 401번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자, 메뉴는 여기 가셔야 돼. 법인조정. 법인세는 여기서 합니다. 법인조정에서요. 자, 하시고, 자, 문제 좀 읽어보겠습니다. 449페이지 예제 따라하기 문제 읽어볼게요. 자, 주식회사 무궁에 기장된 자료를 이용해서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를 작성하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에 반영하세요. 우리가 지금 해야 될 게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고 소득금액 조정 합계표는 세무조정하는 얘기예요, 그냥. 그렇죠? 그러면 여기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가 어디에 있냐면 여기 과목별 세무조정 여기에 세금과 공과금 명세서라는 서식이 있습니다. 자, 여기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들어오시고 들어오셨죠? 자, 여기서는 무조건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일단 첫 번째 순서가 위에 있는 불러오기를 누르시는 겁니다. 이게 1바예요. 아시죠? 자, 불러오기 누르시고 이 날짜는 1월 1일부터 12월 30일인데 그냥 엔터만 계속 누르시면 됩니다. 알아서 1월 1일부터 걸려요. 엔터만 누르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시간 부족하기 때문에 좀 빠르게 하는 것도 좀 알고 계시면 좋아요. 그럼 실제로 저자분이 이건 예제 따라하기고 실제 기출문제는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좀 여러분들 연습시키기 위해서 여기다가 좀 많이 해놓으셨어요. 알겠죠? 근데 다 시험에 나왔던 애들이에요, 여러분들. 예. 자, 그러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여기 아래에 5시 방향에 확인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는 거예요. 자, 확인. 네, 누르십니다.